90년대 이전의 한국은 집단 간 경쟁이 기본이었던 사회였습니다. 90년대 이후의 한국 사회는 개인 간 경쟁이 기본이 되는 사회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는 사회를 바꾸려고 분노를 표출하는 사회가 아니라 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정의가 개인의 생존을 위한 절규라고도 생각이 돼요. 기본적으로 자기를 지키기 위한 정의고요. 사회의 갈등, 분열, 대립, 사회가 정말 아수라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분노는 진짜 문제 해결 의지인가요? 아니면 단지 불안의 표현인가요?
분노를 한다 그럴 때 그 중요한 것은 분노의 내용일 겁니다. 분노의 내용이 건전한가 그렇지 않은가가 중요할 텐데, 주요한 인간다운 인간적인 요구들을 실현하려고 하는데 그게 좌절돼서 분노를 하는 거는 정당한 분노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럴 경우에는. 그러나 병적인 요구도 있을 수 있단 말이죠. 뭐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든가, 사람들을 다 죽여서라도 내가 권력을 다 잡겠다라든가, 이런 요구가 좌절돼서 분노하는 것은 그거는 병적인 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의 내용이 건전한가 아니면 병적인가, 또 완전 개인적인 분노인가 아니면 집단적이고 공동체적인 분노인가, 이런 것도 중요하고, 이 분노의 대상이 그래서 또 뭐 어디를 향하는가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노의 대상이 자기를 분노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을 향하느냐, 예를 들면 사회적 불평등, 잘못된 사회 구조, 이런 것들을 향하느냐, 아니면 그냥 무차별적 대상을 향하느냐, 자기 주변에 있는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욕하고 공격하는 쪽으로 나가느냐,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한 문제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분노가 건전한 내용을 가지고 있고 그 대상도 적절하다면 그것은 문제 해결 의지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분노가 병적인 분노이고 무차별적으로 발산되는 그런 분노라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반사회적인 결과를 낳을 것이기 때문에 자기 불안의 표현이자 병적인 요구의 표현, 욕망의 표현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경쟁사회에서 정의 외침은 자기 위로인 경우가 많은가요?
경쟁사회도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90년대 이전의 한국은 집단 간 경쟁사회, 즉 경쟁에서 집단 간 경쟁이 기본이었던 사회였습니다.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지배층과 또는 뭐 아주 부자들과 일반 국민들 간의 경쟁이라기보다 갈등과 대결일 수 있겠죠. 부를 둘러싼 그게 벌어진다든가, 또 일반 국민들 속에서도 경쟁을 한다면 예를 들면 현대와 대우 노동자들 간의 경쟁, 이런 식의 집단적 경쟁이 벌어지는 사회가 90년대 이전의 한국 사회였다면, 90년대 이후의 한국 사회는 부자들과 국민들 간의 경쟁보다는, 대결이나 갈등보다는 개인들 속에서 개인들 간의 불평등, 즉 서열, 이런 것들로 인한 경쟁이 더 치열한 사회가 됐죠. 한마디로 개인 간 경쟁이 기본이 되는 사회로 바뀌었어요. 자, 이러면 정의가 성격이 바뀌죠. 과거에 예를 들면 부자와 일반 국민들 사이의 빈부격차, 부의 불평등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외치는 정의는 기본적으로 사회정의입니다. 또 양집단 간 경쟁 속에서 과도한 차별이 있다. 이랬을 때 이걸 시정하는 것도 결국 사회정의입니다. 그 당시에는 뭐 예를 들면 전라도와 경상도가 집단 간 경쟁을 했는데 그 결과 전라도가 이겼다. 그래서 전라도 쪽은 뭐 엄청나게 돈을 주고 전라도는 안 준다. 그러면 그거를 시정하고 부의 불균형을 줄이는, 분배의 불균형을 줄이는 것은 사회정의입니다. 일단 사회 문제죠. 그러나 개인 간 경쟁이 기본이 되는 사회가 되면 성격이 바뀌어버려요. 정의가 개인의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목적에서 이용되기도 하고 개인의 이익을 사수하려고 내세우는 경우가 많아지죠. 또는 뭐 개인 간 경쟁에서의 뭐 어쨌든 잘못된 걸 바로잡는 그런 공정의 측면도 갖게 되고요. 이때의 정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했던 사회정의하고는 달라집니다. 성격이 그냥 개인을 지키고 개인의 이익을 지키는데 복무하는 정의가 돼버리죠. 따라서 이때의 정의는 어떻게 보면 저는 생존을 위한 절규라고도 생각이 돼요. 이 세상은 부정의하지만 이 부정의한 세상은 바꿀 수 없으니 나의 생존, 나의 경쟁에서의 승리에 손해는 끼치지 마라. 최대한 나를 뭐 혜택을 주는 필요는 없는데 최대한 공정한 게임을 하게 해달라 하는 절규라고 봅니다. 이런 점에서는 뭐 자기위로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SNS에서 큰소리치는 게 실제로는 자존감 보완 수단인가요?
SNS라는 공간은 그래도 익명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공간. 뭐 실제로 자기 진짜 이름을 쓴다 하더라도 직접 사람을 대면해서 얼굴을 보고 뭐 그렇게 관계하는 공간은 아니죠. 그래서 익명성이 어느 정도 보장되는 공간이라고 본다면 여기에서의 분노는 평소보다 좀 더 거칠고 강도가 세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난 체 하려는 심리도 좀 더 노골적으로 드러날 수가 있어요. 직접 사람을 보고 그 사람 앞에서 잘난 체 하기보다는 익명의 공간에서 무차별적인 SNS에 관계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잘난 체하는 게 더 쉽고 덜 쪽팔리죠. 그래서 SNS에서 자기 과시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거는 결국 저는 낮은 자존감을 보상하려는 시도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들을 보면 예를 들면 연애를 잘하고 있는 커플은 커플들이 사이좋게 찍은 사진을 거의 안 올려요. 근데 그런 사진을 올리는 커플들 <laughs> 조사해보면 관계가 안 좋습니다. 대부분. 또 SNS에다 부지런히 자기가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올리는 사람들을 보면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런 걸 봤을 때 SNS의 잘난 체, 자기과시 이런 거는 자기가 어떻게 보면 지금 어렵게 살고 있다, 내지는 힘들게 살고 있다, 열등감을 느낀다, 자존감이 낮다, 이런 것들을 방어하고 보상하기 위한 행동일 가능성이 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불안이 모이면 정치적 폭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가요?
원래는 그렇습니다. 1대 99의 사회가 된다라고 하면 폭발할 가능성이 아주 높죠. 예를 들면 프랑스 대혁명 시기에 불평등이 상당히 심각했기 때문에 그것이 프랑스 대혁명 같은 그런 정치적 폭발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과거에는 가능했던 이유가, 예를 들면 1대 99의 불평등이 있다고 쳤을 때 예전에는 이 99가 내부적인 불평등이 없었어요. 거의 비슷비슷하게 살았습니다. 격차가 별로 없었죠. 그래서 99가 1%를 향해서 1%의 독점 자본가나 혹은 뭐 지배층을 향해서 정치적 폭발을 일으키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은 프랑스 대혁명 이전 시기보다 불평등이 더 심각해요. 근데 폭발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치적 대폭발이. 그건 왜 그러냐면 1대 99의 사회라 할지라도 지금은 이 99가 비슷비슷하게 살아가지 않고요. 이 99 사이에 개인 서열이 있습니다. 쫙 개인 간 서열이 있어요. 개인 간 불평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는 사회를 바꾸려고 하는 1%를 향해서 분노를 표출하는 사회가 아니라 99끼리 서로 싸우는 사회로 바뀌었습니다. 이걸 저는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개인 간 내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징어 게임의 예를 다시 든다면 사람들이 그런 처지에 놓여서 그런 게임을 하게 된 이유는 오징어 게임을 시킨 사람들, 부자들, 오징어 게임을 시켜놓고 그걸 지켜보면서 즐겁게 희희낙낙거리는 그 사람들 때문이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이 서로 개인 간 경쟁을 하지 않았어요. 사이가 좋았습니다. 비교적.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오징어 게임을 구경하는 그 부자들을 향해서 정치적 폭발을 했는데, 요즘에는 오징어 게임은 개인 간 경쟁을 시키는 게임인데 결국 사람들을 개인 간으로 싸우게 만들면서 서열을 매겨주고 1등한테는 보상을 많이 줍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징어 게임을 시키고 그걸 구경하면서 웃는 그런 극소수의 부자들이나 지배층이 아니라 오징어 게임에 참가해서 자기랑 경쟁을 하는 옆 사람을 더 미워하게 돼요. 한마디로 진짜 적을 보지 못하고 진짜 주범을 보지 못하고 자기 옆에서 자기랑 경쟁하는 사람을 더 미워하는 사회가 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병든 세상을 강요하는 극소수의 지배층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옆집 아저씨 우리 집에다가 쓰레기 버리고 하면 분노로 터져나오거나 또는 뭐 층간소음을 일으키는 이웃에게 터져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발산되는 거죠. 즉 개인 간 내전이 벌어지면 정치적 폭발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게 이제 문제입니다. 심각한 사회 전체의 불평등이 정치적 폭발로 나아가고 어떤 점에서는 사회 진보로 99 간에 싸우는 이 오징어 게임 개인 간 내전을 중지시킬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화목하게 다시 단결하도록 만들어야 된다. 그래야 그 사람들의 분노가 모여졌을 때 정치적 폭발로 나아갈 수가 있다. 그리고 사회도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짜 정의로 위로를 얻는 건 얼마나 위험한가요?
가짜 정의는 기본적으로 자기를 지키기 위한 정의고요. 이기주의적 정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가짜 정의를 추구한다는 얘기는 모든 사람이 자기 이익을 쫓는다는 얘기랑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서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치고받고 싸우면서 사회의 갈등, 분열, 대립 이런 건 훨씬 더 심각해지겠죠. 한마디로 사회가 정말 아수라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흔히 얘기하는 뭐 지옥도, 헬조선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가 자기가 생각하는 개인주의적 정의를 쫓는 것은 결국 사회 전체적으로는 사회를 공멸로 이끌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개인들이 정의를 내세우는 이유는 자기의 정당성을 <laughs> 내세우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내가 옳고 너는 잘못됐어. 나는 정의고 너는 부정이야. 이것도 뭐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자기 이익을 쫓는 행위겠죠. 근데 이렇게 된다면 서로 관용을 베풀고 화해하고 타협하고 단결하고 하는 것은 어려워지겠죠. 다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면서 서로 싸울 테니까 이것도 저는 궁극적으로는 더 정의에서 멀어지는 결과를 낳을 것이고 사회를 더 나쁜 쪽으로 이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 개인이 가짜 정의로는 위로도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진짜 정의로 나아갈 수가 없다. 결국 더 안 좋은 세상만 우리 앞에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심리연구소 함께 소장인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많은 한국인들, 특히 젊은 세대의 경우엔 능력주의 정의론이 거의 뭐 지배하고 있는 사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능력주의 정의론은 제가 얘기하는 개인주의적 정의론이자 대표적인 가짜 정의론이거든요. 근데 이 능력주의 정의론을 대다수가 믿을 경우 한국 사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평등을 용인하는 사회, 약육강식을 당연시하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회는 결코 정의로운 사회로 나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가짜 정의를 우리가 능력주의 정의론과는 가짜 정의론의 정체를 간파하고 진짜 정의가 무엇인지 찾고 그 진짜 정의를 향해서 나아가야 될 시기가 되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한국의 미래는 대단히 암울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아가서 우리 인류가 또 진짜 정의를 향해 나아가지 않는다면 인류의 미래는 대단히 암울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인류의 미래가 저는 이 정의를 실현하느냐 못하느냐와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정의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제가 신간을 출간했습니다. 우리는 왜 가짜 정의에 열광하는가. 이 책도 많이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